까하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까마귀티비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녹화했는데 영상 녹화했던 파일, 파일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증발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. 도전하겠습니다. 다시 도전하겠습니다. 어? 아, 이거 좀 어려운데. 사이드. 열 배? 열 배. 루비. 에라이. 와, 뭔데? 위에서라면. 어쩔 수 없어. 오. 구십만. 더 업그레이드! 미션. 뭐, 뭐가 된 거지? 아, 이거. 오십 개요? 오십 개. 어. 필요 없어. 어, 응. 어흠! 열 배! 와, 이거 뭐야, 이거? 여기서 바로 이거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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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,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천만! 어? 와, 절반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버렸다. 백만 원 이제 순식간인데요, 여러분?
몰라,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여러분, 그 다음에 여기 중첩되나? 어? 중첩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몰라, 그냥 해. 어쩔 수 없어. 콜라를 위해서라면. 육천만 원. 혹? 그다음에 혹? 그다음에 혹? 아, 됐다. 몰라, 그냥 써, 그냥. 씨. 가격 십육, 이십칠, 이십오. 몰라, 이씨. 써서 몰라, 그냥. 몰라, 총 일억, 이억, 삼억. 혹? 정도가? 혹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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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뭐하냐고, 업그레이드하고 있는데. 방해하니, 어디서? 인물이 방해하고 있는데 어디서 방해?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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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 모르겠어. 오억, 육억, 칠억, 팔억, 구억. 됐다. 몰라! 모르겠다. 에라이. 오! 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이십오. 역대급 차이네. 몰라. 어? 내 오늘 끝을 보고 싶어. 좀 있으면 돼. 아, 아, 칠십, 팔십, 아, 어? 안 돼. 자, 친선, 차, 재료 합산 친선도 지금 이천구십칠입니다. 몰라, 씨. 모르겠다. 몰라! 어쩔 수 없었는데. 이제 이거. 아, 구레만, 구레만, 구레, 구, 구, 구. 되죠. 오! 됐다! 신, 흥남 신선도 max! Max다, 드디어. 음, 로비와 힘이 쉬워졌다. 어? 정경체도. 야, 나 이거 할 수 있는 십 렙이네.
혹! 에리 팔백! 자, 후, 자, 보이죠? 몰라, 마지막이야. 했었어. 에라이, 모르겠어. 아무래도 오백억. 얼마 안 나왔어 지금. 아, 마지막 천억. 어! 청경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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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경채. 에라, 모르겠어. 됐다. 청경채 맥스. 마지막. 몰라, 다 써버렸다. 삼천억. 아이고. 몰라, 씨. 모르겠다. 자, 지금 하루 만에 숙주랑 청경채는 이제 max예요. 팽이버섯도 이제 max 다 돼가는데, 아, 씨, 힘들어. 한 번 터, 한 번, 한 번 터치할 때마다 뭐 이억씩 벌러 무슨. 몇 끼도 해야지, 맞아. 뭐야, 이거? 맵기 사 단계. 뭐야, 이거? 싸졌냐? 십 단계야! 십 단계! 십 단계라고! 자, 일단은 지금 그 다음에 일억이기 때문에 일단 십 단계에서 마무리, 마무리하고. 뭐야? 뭐야, 이거? 경험치를 상승하는 것 같죠? 뭐야? 뭔데? 뭐야, 뭐야? 뭐야? 어. 뭐야, 왜 이렇게 무서워? <laughs> 왜 갑자기 기본으로 할게요, 그냥. 어? 백억인데, 이거? 아니요! 와, 비싼데, 이제 나름? 근데 이거 미션 하면 뭐가 좋은 거지?
백칠십일억이요? 오케이. 오케이, 십일 단계다. <laughs> 십일 단계. 십일 단계. 푸주! 푸주는 뭐야? 뭐야, 하나 삼억인데? 푸주가 뭐예요, 여러분? 푸주가 뭐지? 할, 이해를 할 수 없군요. 나 목이버섯. 아, 맞다. 이거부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. 몰라! 나 왜 쿠폰이. 이게 잘 벌리는 건가? 모르겠는데. 왜 이게 잘 벌리는 거예요? 아니, 잘 벌리는 건가 모르겠는데. 아, 이러면 뭐 똑같, 똑같잖아, 무슨, 씨, 미친. 이거 뭐 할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은데. 저는 목이버섯을, 목이버섯 맞나? 아니, 팽이버섯을 max로 업그레이드 할게요, 일단은. 쓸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. 나의 목표 오천억. 오천억 바로 돌파. 육천억. 육천오백. 뭐야, 이래도 사십 렙은 겨우 업그레이드 한 것 같은데. 아니, 삼십 렙은 겨우 업그레이드. 아, 너무 빡세다. 음, 빡세네, 여러분. 좀 빡세네요. 너무 많이 빡센데. 은근 빡세다, 이거. 음. 시키는 뭐야? 경험치 상 그릇 강화 가격 십 퍼센트를. 아, 근데 보석이 피, 그, 그거예요. 보석이 없어. 뭐야, 이건 또. 뽑기. 아! 이 퍼센트 확률이 이 퍼센트. 아. 미친. 터치 횟수. 아니, 뭐야, 이거. 형수. 아니, 럭키 터치. 이 점 일 퍼센트야, 이거? 이 점 일 퍼센트나. 아, 뭔가, 뭔가 느낌이 안 나. 느낌이 뭔가 안 나는데.
뭔가 그 느낌이 안 나는데? 일단 이거는 피간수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게임인 것 같고, 제가 언젠가 피간수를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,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은 일단 얘를 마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, 아 이게 아이고 광고를 시청을 어쩔 수 없이 해야겠네요.
시작할 때 아기 드래곤을 하나 골라야 하는데 나는 이 빨간 애를 고를래. 계속 삼키면 계속 강해질 수 있다니? 처음엔 자기 상태를 삼켜서 레벨업하고 삼키면 삼킬수록 점점 강해져서 마지막엔 나보다 더 큰 몬스터들을 삼킬 수 있게 됐어. 우와! 바로 이 파이어 드래곤 팝콘으로 진급했잖아.
야, 왜 이래 또 해?
전투 시 순식간에 적을 없앨 수 있고 스킬을 발동할 때 드래곤 벌기 형태로 변신할 수 있어. 어서 한번 키워봐.
냉장고 문 안 닫나?
냉장고만 닫아놨는데.
아니 아니 저 뭐냐.
음, 모르겠어 그냥. 씨. 삼백 초에 하나씩 받을 수 있네요. 몰라 씨. 에라이. 아, 이게 안 벌려 이거. 열 배인데? 일 조 가나요? 일 조 달성했습니다. 와, 안돼. 좀만 더, 좀만 더. 좀만 더. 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. 이 정도면 되잖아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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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 다음에 엄마 이것도 할 수 있네, 이제. 한번 사백십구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오케이! 지금 세, 세, 세 개만 지금 max인데, 이제 오천, 합산 전도가 지금 오천이 넘어가거든요. 까봐.